자, 육 다시 일 주제 고령화로 인한 경제적 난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그 수업하면서 설명의 편의성을 위해서 제가 공식을 하나 쓰고 갈게요. 자, 고령화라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써야 돼요. 부양, 경제활동 인구 플러스 부양인구분의 부양인구로 써야 되는데 조금 더 그냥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고령, 고령화라는 건 경제활동 인구분의 부양인구, 노인 부양인구. 자, 요렇게 쓸게요. 오케이? 고령화가 심해지는 건 무슨 뜻이야? 부양인구가 늘어난다는 뜻이죠. 자, 간단한 초등학교 수학입니다. 이제 해볼게요. 자, 분모인 경제활동 인구가 커지면 고령화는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자, 분자인 부양인구가 커지면 고령화는? 커지면 커지죠. 자, 고령화가 커졌어. 그럼 이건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고령화가 커졌다는 건 분자가 커졌을 수도 있고 분모가 작아졌을 수도 있고, 이 정도는 여러분이 하죠. 자, 이걸 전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고령화는 경제적 난제야. 은퇴 연령이 늦, 늘지 않으면서 부양 노년층의 비율이 높아짐으로. 자, 은퇴 연령이 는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 자, 육십 세에 다 은퇴를 해. 근데 늘리면은 어떻게 늘리냐면 칠십 세로 늘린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육십부터 칠십 세의 사람들이 뭐가 돼버려? 은퇴를 안 하고 일하잖아. 얘네가 뭐가 돼? 경제활동 인구가 되지. 그러면 고령화가 어떻게 돼? 완화되는 거잖아. 분모가 늘었으니까. 근데 늘지 않으면서니까 어떻게 되겠어? 고령화가 심해지겠죠. 오케이? 아, 좀 따라오고 있겠죠? 자, 부양 노년층의 비율이 높아져. 자, 경제활동 인구는 그대로 있으면서 부양 인구는 어떻, 어떻다고? 올라갔어. 그게 뭐야? 고령화가 올라간 거잖아. 그쵸? 됐죠? 그 다음에 아이고. 자, 인구 고령화는 청년층이 줄어들기 때문에 주택, 가구, 자동차, 가전제품 같은 구매가 떨어진대. 똑같이 청년층이라는 애들은 경제활동 인구죠. 얘네가 어떻게 됐다고? 줄어들었어. 분자, 분모가 작아졌죠. 그러니까 고령화는 커지는 거 뭐, 예, 되죠? 자, 청년층이 줄어들면 주택, 가구, 자동차, 가전제품 같은 구매율이 떨어진대. 당연한 얘기죠. 생각해보면 우리 그 세대 차이일 수도 있는데 시골의 할머니 집 혹은 뭐 서울의 <laughs> 할머니 집을 가면 그 좀 오래된 가구들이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신혼부부 집에 갔는데 오래된 가구가 있는 것을 보기는 어렵잖아. 그치? 젊은 사람들은 뭔가 새로운 걸 사고 나이 든 사람들은 안 산다라는 게 이제 정, 일반적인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아, 이런 구매가 잘 일어나지 않아. 자, 다, 이건 단순한 개념이야. 이렇게 구매가 안 일어나면 경제, 경제는 어떻게 됩니까? 침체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고령의 노동자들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건 하지 않고 자산을 보존하는 경향이 있어. 자, 사, 사업을 시작해야 투자가 일어나고 고용도 일어나는 거 아니야. 내가 치킨집이라도 차려야 알바도 뽑을 거 아니야. 근데 안 해. 뭐 해? 그냥 내 돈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쓰는 거야. 오케이?
자, 기업가적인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 떨어져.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시작해야 내 사업이 커질 수도 있고 사람도 많이 뽑을 수도 있는데 그런 일들이 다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지. 경기가 계속해서 침체되고 있는 거지. 뭐 때문에? 고령화 때문에. 자, 파트 사. 축적된 자금을 찾았으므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 자, 내가 은행에서 생활은 해야 되잖아. 노인인데도. 생활해야 되니까 은행에 내 돈으로 찾아서 써. 그래서 어느 정도는 경제 활력이 생겨. 왜? 돈을 쓰면 경제가 활력이 살아나는 거니까. 근데 저축률과 투자율은 또 낮아져. 얘네가 쓰는 돈은 은행에 있던 돈이잖아. 은행은 우리가 돈 주면 그거 숨겨놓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그런 게 또 떨어지니까 경제 활력이 또 떨어지죠. 그렇죠? 자, 이렇게 이걸 정리를 했어요. 자, 경, 고령화의 악순환이죠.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 줄어들어서 경제 활력이 떨어져. 저금을 찾았으니까 경제 활력이 약간 살아나는 것 같은데 저축률과 투자율이 떨어져서 또 경제 활력이 떨어져. 자, 이런 구조는 우리가 이제 이게 이제 악순환, 악순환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A를 해결하기 위해서 B를 만들었어. 오케이? 그, 그 B를 했더니 C라는 현상이 일어나네. C라는 현상은 다시 A를 악화시켜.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해결책을 냈는데 얘가 또 부작용으로 악화시키니까 계속 순환되겠죠. 근데 어떤 순환이야 이거를? 악순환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치? 오케이? 어, 됐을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다시 일의 독해 첫 문장입니다. 보겠습니다. 자, 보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원장님도 스무 개 아마 이 문장을 꺼내셨을 텐데 이 딱 보면 이 문장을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죠? 아, 내가 해석할 녀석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 할 수밖에 없잖아. 너무 길잖아. 자, 이런 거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laughs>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기니까 안 해야지 이렇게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야. 자, 아까도 한 것처럼 줄여내야 돼. 잘라내고 줄여내서 내, 내 호흡으로 가져갈 수 있어야 돼. 자, 여기는 보면 일단 어떻게 끊어야 되냐면 여기서 끊어줘야죠. Aging is an economic challenge. 여기서 끊고 그 다음에 because에서 끊어야 돼. Because 왜 끊어야 돼? 바로 뒤에 뭐가 있어 버리니까? Unless라는 접속사가 어, 문장을 여기까지 끌고 가잖아. 그치? 그 다음에 so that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끌고 가? 여기까지 끌고 가죠. 그 다음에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는 그냥 통째로 묶어버리고 The working age population이 사실 누구랑 친구야? Because의 친구죠. 그쵸? 요렇게 여러분이 일단 묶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문장을. 오케이? 여긴 독해 영역이야. 이렇게 문장 연결사 기준으로 해서 문장을 딱딱딱 자를 수 있어야 돼. 자, 그거를 조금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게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쵸? Economic challenge 한 부분, because가 요렇게 묶이는 거고, unless가 저기까지, so that이 여기까지고 이것도 그냥 똑같은 색깔 줬어요. 그 다음에 at the same time부터 여기 또 한 문장이 요렇게 존재를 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분할을 해서 해석을 해야지 한 호흡으로는 절대로 갈 수가 없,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분할을 해놨으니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노- 고령화는 경제적 challenge다. 왜냐하면 working age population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들으세요. 자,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은퇴 연령이 엄청나게 증가하지 않는다면, 뭐 하기 위해서? 나, 나이든 사회 멤버들이 workforce에 기여하기 위해서. 동시에 어, 의존적인 dependent 노인의 퍼센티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건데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하나씩 볼게요, 이제. 자, 고령화는 경제적 challenge단데 일단 해외 영역부터 좀 할게. 자, challenge라는 거는 두 가지 뜻이 있어. 크게 수능에서 두 가지로 나와. 첫 번째, 좋은 의미로 쓰여요. 두 번째, 나쁜 의미로 쓰여요. 간단한데 보면, 자, 도, challenge 하면 도전이나 문제가 되는데 무한도전 알죠? 무한도전이 infinite challenge잖아, 영어로. 무한도전이 infinite challenge. 거기서 challenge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경제적 challenge다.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누가 결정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challenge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누가 결정합니까? 에? 주어가 결, 문맥이 결정하는 거야, 명확히 하면. 이 글의 맥락이 결정하는 거잖아. 자, 이 글의 맥락에서 봤을 때 고령화가 challenge라는 건 어떤 측면이었다? 나쁜 측면이었다. 어려운 문제, 난제라고 그래서 제가 해석을 해놓은 거고. 자, 그 다음에 노인들이 workforce에 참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래. 자, workforce. 아까도 얘기했지만 work 알고 force 알지만 workforce 합쳐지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할 녀석이 아닌 것 같아. 자, 여기에서는 workforce를 어느 정도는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노동력 정도는 해석할 수 있어야 되죠. 이 지문 전체 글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working age population이 떨어지기 때문에래. 자, 일 다 알죠? Working age population 다 아는 단어야. 합칠 수 있어야지. 이 그래서 뭐였어? 아까 쌤이 적은 경제활동 인구, 노동 가능 연령대 인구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ependent 노인. 자, dependent는 의존적인이잖아. 근데 이 의존, 노인이 의존적인 게 여기에서는 어떤 개념으로? 부양 인구라는 개념으로. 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수능 특강에 이런 식으로 용어적인 측면으로 나왔다고 하면 그거를 설- 따로 설명하지 않고 그냥 수능이나 평가원에 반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지문을 봤다면 이 개념 정도는 이해하고 가야 되는 거야. Challenge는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고 문맥으로 파악해야 되는 거고 밑에 있는 것은 연계의 측면에서 여러분이 이 정도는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해볼게요. 자, 고령화는 경제적 난제이다. 왜 난제인 거야? Working age population이 떨어지기 때문에 난제야. 어떻, 어떻다면? 노인들이 workforce에 참여할 수 있기 위해, 하기 위해, 노동력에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은퇴 연령이 엄청나게 증가하지 않는다면. 이건 아까 설명했죠. 육십에서 칠십으로 늘리면 노동력이 늘어나는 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뭐야, 그 working age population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동시에 또 뭐가 늘어나? 부양한 노인들이 늘어나. 분자와 분모가 왔다 갔다 하는 아까 그 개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요런, 요 정도도 좀 천천히 보면서 해석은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수능에서 이 정도 수준은 충분히 요구하고 있으니까. 어렵죠. 근데 이제 다섯 개씩 막 들어가니까 문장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다시 이 주제, 동물의 멸종을 막는 수단 격리의 발명. 여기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양심 고백을 하면 제가 하나 실수를 했어요. 근데 큰 실수가 아니어서 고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제가 써놓은 대로 이해해도 되는데 뭐냐면 제가 본토에다 옮겨놨다고 썼잖아요. 근데 옮겨놓은 건 섬이야. 그래서 담비가 침입한 게 본토가 아니라 섬으로 침입한 건데 중요하지 않아요. 제발 그런데 포커스를 두지 마세요. 알겠죠? 글의 내용에 집중을 하세요. 어디로 옮겨놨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둘을 떨어뜨려 놓으려고 했다가 중요한 거니까. 자, 볼게. 동물의 멸종을 막는 수단 격리의 발명. 자, 뉴질랜드의 외딴 섬을 관리하는 헨리라는 사람이 있었어. 자, 새로 유입된 담비라는 뭐 족제비류겠죠, 그렇죠? 그런 동물이 토종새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 보니까 이 담비 때문에 날지 못하는 새들이 멸종할 것 같아. 그래서 뉴질랜드 본토로 옮겨뒀대. 자, 여기서 뉴질랜드의 토종새이면서 날지 못하는 새는 뭘까요? 키위새, 그죠? 그쵸? 키위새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뉴질랜드 본토로 옮겨놨다는 거야. 섬으로 옮겼는데 그냥 가세요. <laughs> 자, 불행히도 본토와 섬이 너무 가까워서 담비가 따라온 거야. 격리시켰다고 격리시켰는데 어떻다고? 너무 가까우니까 얘네가 그냥 자연적으로 넘어온 거야. 야생으로서. 그래서 헨리의 노력이 허사가 됐어. 오케이? 넘어왔으니까 멸종을 하, 했다든지 뭐 멸종 위기가 더 과속화됐다든지. 자, 그런데 이렇게 격리하는 기술은 멸종을 막는 중요한 수단이 됐어. 자, 이 사람은 실패했지만 이 격리하는 방식 자체가 이후부터 아주 획기적인 기술로서 쓰이게 됐다는 거지. 그치? 뭔 얘기인지 압니까? 자, 그리고 이건 저는 수능의 직접 연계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왜냐면 unfortunately 실패. 아, unfortunately 실패했어. 그래서 실패야. 그런데 좋은 점이 있어. 이런 식으로 가는 지문이 수능에서 최근에 좀 등장하는 지문이죠. 그렇죠? 요런 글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거 나올 확률 조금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주제는 정리를 해보면은 격리라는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지. 이 당시엔 실패했지만 후대에는 성공을 거뒀겠죠. 아마도 지금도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육 다시 일 독해 첫 문장은 답지 확인하시고 왜 렉 걸리죠? 아, 두 번째 문장 해볼게요. 자, 역시 아까랑 같은 맥락이야. 지금도 어떻습니까? 오늘 뽑은 문장들이 대부분 다 호흡이 길단 말이야. 자, 여기는 그렇다고 해서 문장 연결사가 많은 것도 아닌데 이런, 이런 부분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보면 이렇게 길어졌으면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문장 연결사가 많은 것도 아니라고 했지. 지금 동사가 두 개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문장 연결사 하나밖에 없어. 아까처럼 다섯 개 이런 것도 아니야. 이런 걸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자, 이 문장 연결사가 하나인데 문장이 길어진 이유는 뭐 때문에 길어진 거야?
그렇지. 수식의 요소 때문에 길어진 거야. 자, 그럼 수식의 요소를 걷어내고 주절을 먼저 밝히는 거야. 자, 이 글의 주절의 주어는 뭐일 수밖에 없어? The technique일 수밖에 없지. 자, 주절의 동사는? 음? became이죠. 그쵸? 그러면 a vital tool은 주격 보어. 자, 이렇게 먼저 하는 거야. 뼈대를 잡아놔. 해석의 뼈대. 그 기술은 중요한 도구가 된다. 잡았어. 여기에서 이제 뭐 하면 돼? 그 기술은 어떤 기술이야? 그 도구는 어떤 도구야? 붙여가면서 해석하는 거야. 자, 볼게요. 자, 그 기술인데 어떤 기술이야? Isolating species. 종을 분리하는 기술이야. 어떤 종? In danger. 위험에 처한. On predator free island. 어디로 옮겨놔? 포식자가 없는 섬으로. 근데 그 포식자가 없는 섬은 어떤 섬이야? That may or may not have been occupied 됐던 섬이야. By the species. 그 종들에 의해서 과거에. 자, 여기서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거는 이 부분밖에 없죠. 그쵸? May or may not have been occupied. 이 부분인데. 이것도 뭐 간단해. 자, 이 섬들은 그 종들에 의해 차지되었다. 자, 우리말로 이런 표현 절대 안 쓰지. 이걸 뭘로 바꿀 수 있어야 돼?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바꿔야지. 그 섬들은 어, 그 종들에 의해 차지되었다. 우리말로 바꾸면 그 종들이 거기에 차지, 거기를 차지했었다. 다시 거기에서 살았었다. 오케이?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되죠. 그렇죠? 자, 거기에 살았건 안 살았건 간에 그런 섬으로 옮겨놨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살던 섬인지 안 살던 섬인지 중요하지 않아. 어쨌든 뭐가 중요해? 포식자가 없는 섬으로 옮겨놓는 그 기술인 거죠. 그렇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vital tool도 해봐야지. 자, 중요한 수단이 되었대. 도구가 되었대. 어떤 도구야? To prevent extinctions. 멸종을 막는 거야. 뭘로부터? Predation. 뭘로? 포식으로부터입니다. Predator는 포식자고 predation은 포식, 그 행위를 말하는 거지. 포식으로부터 막는 거야. 누구에 의한? 침입한 포식자에 의한. In New Zealand, 뉴질랜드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걸 조금 보다 보면, 이 문장을 조금 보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일부러 문장을 이렇게 썼나라는 생각이 들어. 별로 필요하지 않은 수식어가 많거든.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이거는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의미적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필요가 없어. 여기까지. 그냥 오케이? 여기까지 다 필요가 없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은 predation 이런 개념 필요 없어요. 어차피 그냥 멸종이잖아. 이렇게 해보면 문장이 간단해지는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 원하는, 원하는 핵심적인 능력은 뭐냐? 이걸 할 수 있는 것. The technique became a vital tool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까? 필요 없는 수식, 내용적으로도 필요 없는 수식어가 너무 많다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한 호흡으로 짧게 짧게 끊어서 할 수 있는 거 계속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육 다시 삼이고 주제 아이들의 행동에 건설적인 목적을 찾아주어야 한다는데 아주 어렵습니다. 글이. 근데 이게 어- 이 글이 어려운 것은 여러분의 능력 탓은 아닌 것 같고요. 발췌가 너무 여기저기 부분 부분에서 되다 보니까 글의 완결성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그냥 설명하는 내용 정도만 이해하면 돼. 자, 파트 일은 조금 이 정도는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서 여기만 설명을 해볼게. 자, 유전자는 우리에게 우리 원형의 토대를 제공한다. 자, 우리 원형의 토대라는 것은 어떤 느낌이냐면 인간이라는 그릇을 만든다는 거야. 유전자가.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인간이라는 그릇에 그릇을 만드는 이 유전자는 거의 사람마다 비슷하잖아. 여기까지는 사람마다의 차이가 생겨, 안 생겨? 거의 안 생겨. 그 다음에 경험은 우리에게 개별 정체성을 제공한다. 경험을 하다 보면은 처음엔 비슷했던 유전자를 갖고 있었지만 사람들이 어떻게 돼? 다 달라진다는 거죠. 그쵸? 오케이? 자, 이렇게 사람들이 달라져서 행동은 우리의 개별적인 요구, 바람, 욕구, 태도, 신념 등을 표현한다. 달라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행동을 통해서 자신들의 다름을 표출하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서 이 글에서 포커스는 뭐가 되냐면 행동이 포커스가 돼요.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요거 파트 삼 설명할게요. 예, 해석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피해자가 되지 않겠다는 거부는 여러분이 성숙해지면서 다른 사람을 용인하는데 더 도움이 될 것이란데, 자, 이 글의 핵심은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고 여기서 피해자가 되지 않겠다는 거부는 폭력적 행동을 얘기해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따라오시고 제가 정리를 할게요. 글을. 자, 행동은 인간을 보여주는 중요한 것이야. 아까 유전자, 경험, 행동을 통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고, 자, 행, 아이들한테 행동의 건설적인 목적을 알려줘야 된다. 여기서 거, 건설적인 목적이라는 건 좋은 얘기야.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조, 행동을 이러, 너희가 이, 이 행동을 할 때는 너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해야 돼 라고 알려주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뭘 했냐면 폭력적 행동에도 건설적 목적이 있을 수 있다. 방금 얘기했던 거 뭐야? 피해자가 되, 되지 않기 위한 거부. 뭐야? 누가 나를 때려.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방어를 위한 폭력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건설적인 폭력이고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런 측면을 강조한 글인데 직접 연계는 어렵고요. 뭐 간접 연계가 될 수 있어. 약간 참신하단 말이야. 우리는 폭력 딱 이거 보는 순간 뭐라고 생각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글에서 뭐라고 했어? 폭력적 행위에도 건설적 목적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측면으로 갔기 때문에 요 정도는 여러분이 이해하고 계세요. 간접 연계가 됐을 때. 오케이? 어, 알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육 다시 삼 독해는 어, 그냥 확인하시고 답지 육 다시 사로 갈게요. 자, 이 지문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아주 깔끔한 글이에요.
자, 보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이익을 어떻게 신경 쓸지랑 연관이 있대. 자, 이건 뭐냐? 내가 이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쌓고 싶어. 그러면 이 사람의 뭘 챙겨주면 돼? 이익을 챙겨주면 돼. 내가 이 새끼를 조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새끼한테 손해를 주면 되는 거지. 인간관계를 관리한다는 건 그 사람의 이익과 손해와 관련이 있는 개념이야. 자, 이 글에서 이익은 음식 선호랑 연결이 돼요. 여기서 이익이라는 건 음식 선호와 연결이 돼. 자, 파트 이. 자, 음식을 제공받거나 공유하는 상황. 다른 사람들의 요구, 선호도, 감정을 고려해. 왜? 이 사람하고 관계를 잘 하고 싶으니까. 자, 개인의 음식에 대한 요구와 선호도는 관계를 형성, 유지, 회복하기 위해 양보될 수 있어. 자, 이거 무슨 내용이냐면 내가 먹고 싶은 게 있고 내가 싫어하는 게 있잖아. 근데 이 사람하고 친해지고 싶은데 아직 덜 친해. 그때 뭐 해야 돼? 내가 먹고 싶은 거 주장해서 이 사람하고 싸워야 돼? 아니면 내가 한 발 물러나야 돼? 한 발 물러나야지. 자, 친구랑 원래 친한 친구인데 어, 어저께 싸웠어. 약간 어색한 상황이야. 얘랑 밥 먹기로 했는데 이 새끼 맨날 떡볶이 먹자 해서 빡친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어떻게 해줘야 돼? 떡볶이 먹어줘야 되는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음식은 가족 화합의 중심이래. 자, 가정음식 관리자의 역할은 다른 사람의 선호에 주의한대. 이게 보통 엄마가 되잖아. 가정음식 관리자라는 것은. 엄마가, 엄마, 우리 엄마는 항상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우리와의 관계를 좋게 하고 싶고 우리의 이익을 챙겨주는 사람 아니야? 그렇죠? 어, 엄마랑 어저께 싸웠더라도 여러분 내면적으로 다 알고 있잖아. 그치? 자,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다른 사람의 선호에 주의하죠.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제가 수업 시간에 하니까 애들이 저보고 다 쓰레기라고 하던데 여러분 엄마가 뭐 좋아하는지 압니까? 음식을? 모르죠. 알아요? 나만 모르는구나. 몰라요, 저는. 왜냐면 우리 엄마가 하는 음식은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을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가 좋아하는 <laughs> 음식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저만 너무 쓰레기인가요? <laughs> 그 다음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 가족의 취향이 너무 달라서 엄마가 여러 종류의 음식을 한다. 이건 어떤 측면이냐면 우리 집이 좀 그런데 저랑 아버지랑 식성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기류고 아버지는 생선류인데 저는 생선을 해놓으면 그냥 라면 끓여 먹거든요. 근데 뭐 엄마한테 따지는 건 아니야. 그렇다고. 그럼 나 라면 먹게 이러는데 그럴까봐 우리 엄마가 항상 메인을 두 개를 해요. 그런 거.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렇죠? 다른 사람의 선호에 주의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주인, 손님, 동료 같은 역할이 음식 선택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대. 역할이 음식 선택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자, 보면 손님이 뭐 좋아하는지 미리 묻는 주인이야. 자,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해보면 이런 거야. 내가 손님을 초대했는데 손님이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그런데 내가 그걸 좋아한다고 그거 차려놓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걸 단적으로 보내, 보여주는 예가 있죠. 두루미랑 여우 식사 초대하는 얘기 합니까? 자, 두루미가 여우를 식사 초대해놓고 호리병에 담아주죠. 그럼 뭐, 뭐라고 생각해? 미친놈이? 이렇게 생각하잖아. 뭐라는 거야? 역할이라는 게 자신의 역할에 맞게 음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우가 복수, 복수하죠. 넓적한 접시에다가. 그런 측면인 거야. 주인이기 때문에 손님을 초대할 때 누구의 선호에 중심을 둬야 돼?
손님에게. 오케이? 그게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뭐 하는 것이다? 인간관계를 가져가는 방법이다. 이런 식으로 이 지- 지문이 전개가 됐죠. 그렇죠? 아, 지문 아주 깔끔하고 어, 연계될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육 다시 사 독해 첫 문장. 시간 되면인데 시간이 되네요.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역시 한 호흡으로 가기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양의 문장인데 또, 또 아까랑 똑같은 거야. 자, 보면 일단 여기까지 끊는 거 맞죠? when부터 여기까지. 그다음에 주절이 시작되는데 보면 provide, share, receive, or receive니까 병렬이죠. 이렇게. 자, 이런 병렬이 왔을 때 병렬을 세 개 다 해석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대표적인 것을 하나 뽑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provide for others, share food with others, receive food from others야. 자, 다른 사람에게 음식을 제공하거나 다른 사람과 음식을 공유하거나 다른 사람한테 음식을 받는 거야. 이 말 속에 이미 나머지를 담을 수 있는 한 단어가 있어 버리죠. provide, share, receive 중에 뭐 해야 돼? provide, share, receive 중에서 나머지를 포함할 수 있는 단어가 이미 있어 버리죠. 제공하고 공유하고 받는 것. receive라고? share잖아. 주는 것, 받는 것 다 함께 포함하고 있는 게 개념이 공유죠. 이런 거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사람들이 음식을 공유할 때 그들은 blah blah 이렇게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이렇게 빨리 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거 그 병렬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면 이천십삼 년인가 십이 년인가 그 기출 풀어보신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지도의 정확성이라는 거, 지도의 정확성하고 막 객관성에 관한 지문 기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악랄했어요. 어떻게 됐냐면 A, B, C, D, E, E, F, and G 뭐 이런 식으로 갔어. 여섯, 일곱 개, 병렬 일곱 개야. 그리고 줄이 여섯 줄인가 갔어. 이, 이, 그 모의고사 지문에서 여섯 줄이 갔다고. 근데 이 전체가 하나에 뭐밖에 안 돼? 주어밖에 안 됐어. 자, 이런 경우에 일곱 개의 개념을 다 끌고 갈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뭐 하면 돼? 가장 대표되는 개념 하나 친 다음에 나머지 다 지우고 해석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요런 개념, 요런, 요런 병렬을 좀 지워서 간소화하는 것도 여러분이 필요한 독해 능력이에요. 오케이? 알겠죠? 요거 설명하려고 했고, 육 다시 사 독해 두 번째 문장은 답지 확인하시면 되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